집에서 대체 뭔 짓거리를 하는 거야? 어떤 새끼인지 어디 얼굴 좀 보자.
분명 잘 씻지도 않고 면도도 안 하고 배도 오지게 나오고 기룩기룩 살쪄가지고 집에만 처박혀있는 히키코모리.
누구세요?
주변에 실례지만 저랑 사귀실래요?
경찰입니다. 층간소음이 너무 심하다는 신고를 받아서요.
아래층 그 인간 너무 예민한 거 아니에요? 뭐 얼마나 시끄럽다고. 벌써 경찰 부른 것만 5번째라고요.
그렇다기엔 무슨 레슬링이라도 하는 것 같던데요. 대체 집안에서 뭘 하는 거예요?
레슬링이요.
빨리 와 자기야. 내가 자기한테 툼스톤 파일드라이버 갈길 차례란 말이야.
집에서 레슬링을 왜 이 미친 양반아!
남친이 있었어? 이런 요망한!
내가 내 집에서 뭘 하든 뭔 상관이에요? 아랫집 찐따한테 전화하세요. 꼬우면 이사가라고.
내 툼스톤 파일드라이버 맛보기 싫으면 다신 찾아오지 마.
윗집이 뭐라던가요?
저희가 조용히 해달라고 경고했으니까 좀 나아졌...
찐따 새끼 존나 예민하네. 오면 이사가 라고 하던데요.
야! 참아요, 참아! 감옥 가고 싶어요?
그럼 나보고 뭘 어쩌라고! 지금 심정으로 차라리 감옥이 나을 것 같다고! 경찰 선생님 제발 어떻게 좀 해주세요. 이대로 못 산다고요.
죄송하지만 층간소음 정도로 저희가 뭘 어떻게 해드릴 순 없어요. 그냥 어떻게 윗집하고 잘 협의해 보시는 게.
아니 그럼 도대체 경찰이 하는 게 뭐야? 어? 벌써 신고만 5번 했는데 아무것도 해결된 게 없잖아!
그러게 말이에요. 우주법이 참 개같죠? 그럼 저희 이만 가볼게요.
난 넣을 거야. 민원 50번 넣을 거야!
아, 성격이 왜 이리 급하셔? 누가 뭐 해결 안 하고 간대요? 걱정 마세요. 저희가 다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.
윗집 새끼들 숨소리도 안 들리게 해드릴게요.